안녕하세요. CBS 노컷뉴스 레알시승기 김승무 기자입니다. 오늘은 에스유브이임에도 질주 본능을 고스란히 간직한 차, 어, 바로 포르쉐 카이엔 이하이브리드 플래티넘 에디션입니다. 플래티넘 에디션은 기존의 하이브리드 모델에 어, 몇 가지 디자인 요소를 개선해서 출시한 모델입니다. 전면을 보시면 보닛 전체의 라인이 앞으로 쭉 떨어져 있는 이런 곡선과 각을 좀 보실 수 있죠. 이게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의 어떤 모습보다는 스포츠카 형태를 좀 띈 것 같아요. 보닛은 볼륨을 줬는데 캐릭터 라인도 하나 둘 하나 둘 양쪽으로 대칭을 이루게 줘서 날렵한 이미지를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중앙에 보시면 포르쉐 로고가 있고요. 양쪽 메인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이게 쓰리디로 디자인을 해서 굉장히 입체감을 살렸는데 어, 굉장히 운전자에게도 적절한 시야를 확보하게 도와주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이 카이엔 모델의 헤드라이트를 보면 어, 약간 그 우주인, 외계인의 얼굴의 눈동자? 좀 약간 저는 이런 모습을, 그래서 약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와 아니면 좀 그런 해석이 가능한 그런 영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 끝부분을 보시면 기존의 많은 SUV 형태와는 다르게 굉장히 곡선 처리로 돼 있지만 앞부분이 날렵하게 빠졌거든요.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 때문에 차체가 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막상 타보면 지상고와 이 차체의 높이가 그렇게 낮지 않다는 것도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곡선 처리한 부분도 포르쉐 디엔에이인 약간 스포츠카의 어떤 디자인적 요소를 계속 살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앞부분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이 옆부분에 있는 이 많은 요소들도 이 차가 하이브리드 차임에도 불구하고 내연기관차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포르쉐의 어떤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플래티넘 에디션 모델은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돼 있고, 지금 뭐 여기 보시면 약간 그린 계통으로 이 하이브리드라고 레터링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브레이크 디스크도 그린색으로 돼 있어서 이 차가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친환경적인 차다, 이런 어떤 디자인 요소로, 어, 그런 특징을 좀 보여주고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이 부분이 black side window trim으로 마감이 돼 있거든요. 이런 색상을 넣어서 기존의 하이브리드 모델과는 다른 차별화를 두고 있고, 음, 이 앞부분 밑에 이 부분 차 문 아래에는 플래티넘 에디션이라고 레터링이 되어 있습니다. 쿠페와 일반 카이엔 모델이 있는데 카이엔 일반형의 모델을 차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떨어지는 루프라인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날렵하고 역동적이면서 또 스포티한 이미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열어보시면 이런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구입니다. 주유구는 똑같은 위치에 반대편에 주유구가 있어서 필요에 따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도 가장 눈에 띄는 건 형광색, 아까 말씀드린 그린색의 친환경 로고처럼 있었죠. 그러니까 이 차가 여기에는 하이브리드라고 쓰여 있지는 않지만 하이브리드라는 정체성을 좀 알려주고 포르쉐 레터링이 같이 있는데 이 가로로 길게 늘어져 있는 이 테일 램프가 포르쉐 스포츠카를 넓어 보이게 하면서도 조금 전체적으로 낮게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날렵해 보이는 그런 시각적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플래티넘 에디션 모델이라고 계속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블랙 색상의 스포츠 테일파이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디자인적 요소로 하나씩 하나씩 좀 다른 기존의 하이브리드 차와는 차별화를 이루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트렁크 공간을 보고 계신데요. 기본적으로 육백사십오 리터의 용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 인 가족이 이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부족한 공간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공간이 더 필요하다 해서 이 열을 접거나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천육백칠 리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 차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충전선 같은 것들 이렇게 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승차다 보니까 지금 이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는 별도로 보관하시고 사용하시면 이 트렁크 공간을 충분히 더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가 약간 스포츠카 이미지 때문에 작지 않을까, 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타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열이 굉장히 좁다거나 아니면은 뭐 머리 부분도 닿는다거나 이런 어떤 공간은 아니거든요. 성인이 탔을 때도 사 인 네 명이 타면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다섯 명도 뭐 약간 비좁을 수 있겠지만 충분히 오 인승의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되게 뭐 또 디테일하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독서등 같이 불이 또 하나 들어오고 이 열 탑승자를 위해서 어 이런 라이트 조명도 하나 넣었고요. 이 차도 햇빛 가리개가 이렇게 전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네, 이런 요소들을 조금 착각색 걸맞게 좀 넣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조장치도 이 열 탑승자가 개개인이 조작을 할 수 있도록 이 뒷좌석도 냉풍, 온열, 시트 다 기능이 다 작동이 되고요. 온도 조절 가능하고 충전구도 따로 있습니다. 폭이 천구백팔십오 밀리미터, 이 높이가 천칠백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성인이 탑승을 했을 때 크게 비좁지 않다.
네, 이런 공간이 충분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 탑승하면은 이 차가 생각보다 높은 시트 포지션을 갖고 있다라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너머로 보이는 이 클러스터에는 다섯 개의 원으로 이루어진 계기판이 보이거든요. 바늘로 되어 있어서 아날로그 감성을 좀 주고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해서 위아래로 돌리면 화면이 약간 바뀌긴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아래로 살짝 내려주거나 올려주거나 변환을 하면 내비게이션 화면이 또 보이기는 해요. 이런 부분들이 좀 있긴 한데, 내비게이션은 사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도 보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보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뭐 이런 식으로 차량의 약간, 어, 다른 정보, 주행 정보 이런 것들을 보는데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거든요. 보통 고급차에 시계가 있긴 한데 이 포르쉐에도 이 바늘시계가 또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은 부스터, 어, 모드이긴 하면서도 주행 모드를 받고 있었어요. 지금 H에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이건 하이브리드, 어, 모드고요. 아래로 돌리면 스포츠 모드, 다시 바뀌면 스포츠 플러스. 네, 이렇게. 독특한 건, 어, 시동 버튼이 버튼식이 아니고 돌리는 건데 키가 꽂혀 있는 것처럼 돌리는 건데 운전석 왼쪽 자리에, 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이용해서 뭐 에어컨을 조작할 수도 있고 다른 뭐 공조장치도 다 같이 활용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또 이 아랫부분에는 직관적으로 좀 돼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열선, 그 다음에 냉풍, 그 통풍 시트 조작, 그리고 앞 유리에 대해서, 어, 김서림 방지 같은 것, 이런 것들의 요소를 좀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소가 계속 이렇게 조금씩 중복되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은 있어요. 이 차가 하이브리드 모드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오토, e-hold, e-charge 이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근데 하이브리드 오토는 연료 소비를 감소시켜서 가장 효율적인 전기 동력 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고, e-hold는 배터리 현재 충전 상태를 어, 주행 계획대로 유지시키면서 보존된 에너지는 전기 주행이나 boosting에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e-charge는 주행 중 연소 엔진을 어, 사용해서 배터리 충전에 이용하는 기능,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아기자기한 요소들, 차량의 성능과 관련된 것들이 좀 있어요. 섀시나 섀시 높이 조절하는 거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와 같은 기능들, 이런 것도 나중에 사용하시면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포츠 chrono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랩 타임 측정할 수 있게끔, 기록을 측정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요소들도 있습니다.
고성능 차의 서-, 그 어떤 특징이 있잖아요. 보면은 곳곳에 손잡이가 있어요. 차량의 운전석 옆에도 손잡이가 있지만 중앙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탑승자들을 위한 손잡이가 곳곳에 있고, 굉장히 좀 폭이 좀 넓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근데 전체적으로 검정색으로 이렇게 입혀서 그냥 개인적으로는 좀 깔끔한 어떤 그런 이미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문 옆에 붙어있는, 어, 블랙 색상의 패널, 그 다음에 클러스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앞부분, 그리고 중앙 센터 콘솔까지 같이 좀 통일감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 출발할 때 보면 엔진 소리가 달라지는 게 조금 그러니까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금 막 출발하는 상태인데, 어, 이 차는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의 가솔린 터보 엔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백삼십육 마력의 전기 모터가 합산이 돼가지고 최대 사백육십이 마력을 내거든요. 그리고 토크는 칠십일 점 사 킬로그램 미터 이 정도의 최대 토크와 최대 출력을 나타내고 있는데, 일상에 흔히 저희가 이제 접하는 에스유브이에 비하면 어, 굉장히 힘이 넉넉하죠, 사실은. 음, 일상의 어떤 생활을 위한 차라고 한다면 굳이, 어, 이렇게 고성능 차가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뭐 또 놀러도 갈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좀 자유롭게 그 놀러 가거나 아웃도어 활동을 또 많이 하신다고 보면 뭐 굉장히 만족할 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포르쉐 SUV 중에 이 카이엔 전에 마칸을 시승을 한 적이 있는데, 그 마칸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포르쉐 SUV 입문용 차량이라고 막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도 그런 입문용이라는 서-, 설명을 하는 마칸도, 어, 굉장히, 어, 성능 면에서 우수한 모습을, 그리고 질주 본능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여줬는데, 카이엔은 그거보다 훨씬 더 출중한 성능을 보여주겠죠. 일 열 시트는 일체형의 버킷 시트인데 전체적으로 운전자의 몸도 좀 잘 잡아주는 것 같고, 안락하게 쏙 들어가 있는 신체, 운전자의 몸이 들어가 있는, 어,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운전을 하고 고속을 내거나 아니면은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운전자의 어떤 자체를 잘 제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차가 전기 모터랑 결합을 해서 추가적으로 백삼십육 마력하고, 어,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 이 정도의 추가, 어, 출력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이 결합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도 성능이 우수한데 언제든, 어, 이런 추가 힘을 낼 수 있다는 점도 어, 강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상황, 지금 저희가 도심주행으로 지금 도심주행을 하고 있지만 뭐 당연히 고속주행이라던가 아니면은 추월을 위해서 급가속이나 아니면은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힘을 내야 된다고 할 때는 충분히 어떤 그 재미를 느끼고 힘을 느낄 수 있는 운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최고 속도가 이백오십삼 킬로미터까지 지금 제원상으로 나오는데요. 굉장히 뭐 도로 규정상 보면은 안정적인 그 속도에서 주행을 해야겠지만 어쨌든 속도를 낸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핸들이 너무 가볍고 이렇게 날리는 기분이 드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차는 전체적으로 세팅 자체가 단단하면서 조금 묵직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가속 페달이 되게 가볍게 민첩하게 반응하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 어느 정도 힘을 가해서 쭉 밟아주고 있는데요. 어, 브레이크 페달은 확실히 더 꾹 밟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살짝살짝 가속 페달 생각으로 밟으면 차가 약간씩, 어, 원하는 데 정차시키지 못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고속도로 지금 터널 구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좀 뭐 이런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ambient light에서 간접 조명으로 해서 약간 분위기를 좀 내고, 그리고 어, 여기 스티어링 휠 이 부분도 제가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꿨는데요. 자, 엔진 소리를 좀 들려드리면 어떨까 했는데 지금 들리나요? 네. 예, 지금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엔진 소리가 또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죠. 그리고 다이나믹하고 역동적으로 지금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줘서 운전자에게 재미를 주는 것 같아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도 마찬가지고. 네. 이 차 전체적인 서스펜션이나 이런 승차감 느낌이, 어, 안락한 세단의 그런 어떤, 어, 그런 게 아니어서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 달릴 때 뭐 단단해서 통통 튀거나 뭐, 어, 불편하고 그런 건 아닌데, 어, 세단을 기대하시면은 당연히 그 기대치에는 못 미칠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이 스포츠 모드입니다. 다시 이제 하이브리드 모드로 바꿔서 가겠습니다.
이 차가 어, 생각보다 공차 중량이 꽤 돼요. 이 점 사 톤이 좀 넘기 때문에 아주 뭐 가볍고 빠르고 민첩하게 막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일단 가속이 붙으면 되게 시원하게 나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지금 제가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셨나요? 네. 지금 뭐 규정 속도를 지키면서 <laughs> 가고 있긴 해서 아주 뭐 이렇게 많이, 어, 속도를 낼 수는 없지만 금방 속도를 올릴 때 차가 쭉 치고 나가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어, 출발을 하기 위해서 가속 페달을 처음에 밟, 밟으면 뭔가 묵직한 게 땅에 살짝 붙었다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냥 쑥 나가는 것보다는 사실 이 차가 제로백이 오 초, 오 초거든요. 굉장히 고성능 차죠. 그리고 포르쉐 스포츠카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고 되게 초반 가속력도 작정하고 꾹 밟으면 잘 튀어나가는데, 제가 이제 미 초반 반응이 좀 민첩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말씀은 일상에서 주행을 시작했을 때에 그냥 가진 제가 포르쉐라는 그 브랜드 성격에 비춰보면 그런 느낌도 있다, 이런 뜻으로 어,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당연히 어, 초반 가속이나 뭐 중후반 가속 굉장히 훌륭하죠. 불규칙한 노면이나 어, 방지턱 같은 경우에 지금 막 차량이 이렇게 흔들리고 조금 어, 그대로 도로의 상태가 느껴지는 상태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보이는데, 이 차 전체가 아주 어, 서스펜션이 부드럽고 안락한 세단보다는 좀 단단한 이미지, 느낌, 단단한 느낌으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느낌은 오는데 그게 뭐 엄청 불편하다, 뭐 어? 어, 거슬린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좀 회전 구간, 곡선 구간이 많으면 쏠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예상치를 조금 벗어났습니다. 생각보다는 되게 안정적으로 가고 쏠림도 없이 제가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정도로 음, 고-, 어, 회전 구간을 통과해 봤는데 그렇게 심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플래티넘 에디션 모델은 차값이 일억 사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명 또는 다섯 명이 다 타고도 고성능의 어떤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는 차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지만 일상에서 이 정도 차량의 성능을 고스란히 내기에는 좀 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레알시승기 평점은 팔 점 이 점입니다. 지금까지 CBS 노컷뉴스 레알시승기 김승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